너무 멀어 일단은 이거고 그 오후에는 맨 도둑놈들 꾼가?
순간 끊어봐.
야, 잠깐 너희들 삼촌에 대한 존경심을 한번 표해봐라.
삼촌은 정말 자기만의 뚜렷한 그 점에서는 정말
그렇지. 좋았어. 야, 신념은 그 점만 좋아? 야, 신념은 나.
그 점에서 정말 존경스럽습니다.
형은
야, 신념만 저기 하는 게 아니라 덕이나 이런 거, 어?
덕은 없어요.
너, 씨, 일로 와, 씨.
덕은 잘
이 새끼들 일로 다 보여. 다 보여, 씨.
아, 형은 의나를 바꾸는 사람 같아요.
아, 이 자식.
바꾸는 사람.
그래, 알았어. 야, 그럼 나 내년에 저기 뭐야. 그 설날 때, 그 세뱃돈 타면 좀 줘야 돼?
네.
이거 웬일이냐? 학생들이 뭔 돈이 필요하냐? 야, 너희들 하나씩 일로 와봐. 야, 너네 뭔 돈이 필요해? 어?
네?
야, 견물생심이라고 너희들 이렇게 돈 가지고 있다 보면 사람들이 욕심이 생기고 나쁜 짓을 하게 돼요. 어? 자, 야, 사회, 희망찬 사회를 위해서 투자해라. 자, 이 자식들이 어디서.
줘라.
야, 빨리 세금 안 내리네?
세금. 박영건 1,000원씩 걷어고
빨리 세금 안 낼래? 어?
세금 하나씩 줘라 빨리.
이것들이, 어?
야, 너희들 모으면 많이 된다.
애들이 절대 굴하지 않고 지금 어떻게 이 상황을 벗어날까?
그래, 너네. 그렇게, 야.
아, 그거 째째야.
내가 5,000원짜리 인생으로밖에 안 보여. 일로 와. 너, 일로 와, 이 자식. 일로 와, 이 자식. 어? 일로 와, 이 자식. 야. 야, 봤지? 야, 다음. 너 일로 와. 너 저 뒤에 숨어 있었지? 너 일로 와. 너 죽었어. 걸리면 너 10원도 안 나왔어, 이 새끼. 어? 어디서 뒤에. 일로 와, 이 자식아. 잡어! 그 설날 때, 그 세뱃돈 타면 좀 줘야 돼?
네.
예, 저는 조카 애들 삥을 뜯어서 1년을 살아오는 그런 못된 삼촌이었습니다. 하지만 먹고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기에 그렇게 여지껏 살아왔는데 이 녀석들이 세뱃돈을 토해내려고 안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폭력을 사용했었습니다. 앞으로는 자발적으로 낸다고 하니 2015년 추석이 희망으로 다가옵니다.
도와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이 시간에도 이렇게 귀한 음식을 준비한 우리 형수님, 우리 큰엄마 기억하여 주시고 또 모든 손길을 기억하여 주셔서 저희가 먹고 마실 때마다 더욱더 건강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육신이 또 항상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자, 그럼 이제 제가 불교계를 대표해서 목탁을 치도록 하겠습니다. 목탁 어디다 놨어, 목탁?
감사합니다.
여기 두 개.
팔 이렇게
핥아서 껍질만 먹었다니까.
아니, 봐봐.
살이 없어서.
야, 우리는 주는데.
입줄이 너무 많이 쳐.
자식아, 우리는 주는데.
너 롤하니? 형도 롤해?
난 던파해.
롤은 별로던데 나는.
잘 할 줄 모르면 재미없어.
아니 그것도 그렇고 1인칭이 좋아. 1인칭.
잘해? 오케이, 됐어.
또 추석 명절 이렇게 흩어졌던 가족들이 모여서 함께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또 은혜 주시고 또 이 자리에 함께 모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
관세음보살.
먼저 우리 부모님을 또 주님의 그
우리 세대가 정말로 많은 죄악으로 어지러져서 아버지여 저희들이 아버지여 더럽혀졌으나 우리 자손들은 정말로 깨끗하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행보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.
어찌됐든지 간에 우리에게 맡겨준 인생을 책임지는, 참 이 책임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. 그래서 우리가 솔로몬에게 다윗이 너는 대장부가 되라 했던 것처럼 우리 삶을 책임지는 내 삶에, 그래서 내 삶의 자리가 지금 공부가 되었든지 어떤 직장 일이 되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삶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그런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될 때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도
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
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.
우리에게 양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죄 지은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죄를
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.
내가 여기
아멘.
마음속 갈증까지 시원하게 쓸어내린다.
지금 관심 중계를 보고 계십니다.
안바싸.
삼촌이 배고파요.
삼촌이 배고파요. 095.
농고고.
농협 시야시야.